여러분 안녕하세요. Erica Erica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비지니스 영어로 돌아왔는데요. 제가 굉장히 유용한 TikTok 채널을 발견했어요. 틱토커의 이름은 로라고 보통 회사 생활에 관해서 웃긴 농담을 올리시는 틱토커이신데 이분이 하는 시리즈 중에 How do you say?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말하지? 가 있어요. 사실 모국어가 무엇인지에 상관없이 회사에서 선 넘지 않고 정중하고 전문적으로 잘 말하는 건 굉장히 어렵잖아요. 예를 들자면 내가 이미 이메일을 수십 번 보냈다. 메일 체크해봐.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회사 생활에선 제가 이메일을 보내드렸었는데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돌려 말하잖아요. 그래서 이 틱토커 분이 이런 시리즈를 만든 거예요. 제가 이 시리즈를 우연히 접했는데 정말 유용하고 조회수도 굉장히 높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서 제가 번역해서 유튜브에 소개해드리려고요. 그리고 늘 그렇듯 제 회사 용어 한국어 레벨은 매우 낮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한국말로 이상하게 설명해도 영어로는 정말 고급스러운 표현들이니까 꼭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시작하자면
How do you professionally say, did you even read my email?
Reattaching my email to provide further clarity.
Reattaching my email to provide further clarity.
Reattaching my email to provide further clarity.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이미 이메일로 다 설명을 했는데 상대방이 내 이메일을 제대로 읽어보지도 않고 질문을 한다든지 의견을 말한다든지 그럴 때 쓰기 좋은 표현인데요. Reattaching은 다시 첨부하다, my email, 내 이메일을 to provide further clarity, 더 명확성을 위해서 라는 말인데요. 그러니까 내가 이미 이메일로 설명을 했었으니까 그 이메일을 다시 보낼게. 네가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런 말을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말한 건데 한국말로는 뭐라고 설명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여기서 포인트는 reattaching이랑 further clarity를 쓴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말함으로써 네가 내 이메일을 읽지도 않고 내 요점도 못 알아들은 것 같다를 말한 거라서 매우 좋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I'll provide an update when I have one. Stop bothering me.
You have not heard from me because further information is not available at this time. Once I have an update, I'll be sure to loop you in.
You have not heard from me because further information is not available at this time. Once I have an update, I'll be sure to loop you in.
You have not heard from me because further information is not available at this time. Once I have an update, I'll be sure to loop you in.
이거는 예를 들어서 거래처에서 미팅 날짜를 알려주기로 했는데 아직 연락이 없다. 근데 내 직장 동료가 거래처에서 연락 왔어? 미팅 언제 하기로 했어? 이메일 보내봤어? 이런 식으로 내가 알려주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나도 아직 거래처에서 얘기를 못 들었는데 계속 귀찮게 물어볼 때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 쓰이는 거고 이럴 때 당신이 나한테 연락을 못 받은 이유는 아직 더 많은 정보가 없기 때문이다. 내가 더 많은 정보, 그러니까 상황이 업데이트되면 내가 바로 너한테 알려주겠다 고 말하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꽤 설명하기 쉬운 거라서 따로 부연 설명을 필요가 없을 것 같고 loop you in.
은 제가 예전에 컨퍼런스 콜 영상에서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쉽게 말하자면 내가 널 포함시키겠다 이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러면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자면
I don't want to talk to you right now.
I'm currently tied up with something, but I will connect with you once I'm free.
I'm currently tied up with something, but I will connect with you once I'm free.
I'm currently tied up with something, but I will connect with you once I'm free.
이거는 상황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자꾸 귀찮게 말 건다든지 아니면 시비를 건다든지 내 시간을 낭비하는 직장 동료가 있다면 솔직히 대화하기 싫잖아요. 그럴 때 하는 말인데 난 지금 무엇과 엮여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난 지금 맡은 일 때문에 너무 바쁘다. 하지만 내가 한가해지면 연락하겠다 라고 하는 거죠. 솔직히 대놓고 아, 말 좀 걸지 마 이럴 수는 없으니까 그냥 제가 현재 맡은 일이 너무 바빠서 제가 그 바쁨이 좀 나아지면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 연락이 이메일이건 전화건 아니면 직접 가, 찾아가건 뭐가 됐던 간에요. 그러면 그 다음은
How do you professionally say, check your inbox, I already sent this to you?
I had previously sent you an email regarding that, but please let me know if something went wrong in the transit.
I had previously sent you an email regarding that, but please let me know if something went wrong in the transit.
I had previously sent you an email regarding that, but please let me know if something went wrong in the transit.
이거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왜 아직 이메일을 안 보냈냐라고 물어보던지 아니면 이메일을 보냈는데 제대로 안 읽고 날 귀찮게 한다든지 이럴 때 쓰기 좋은 말이겠죠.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싫어하는 부류예요. 물론 한 번 그러면 괜찮은데 꼭 여러 번 물어보는 사람이 있잖아요. 너무 짜증나요. 어쨌거나 이랬을 땐 난 이미 그거에 관해서 이메일을 보냈었지만 전달 과정에서 문제가 생겨서 네가 그 이메일을 받지 못했다면 알려줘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거의 좋은 점은 우선 나는 이미 내 일을 했다 라고 말하는 거와 동시에 요 부분, 그러니까 전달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다고 얘기함으로써 마치 상대방의 잘못이 아닌 시스템의 잘못일 수도 있다 이렇게 나이스하게 말해주는 거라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I'm not staying late to deal with this.
My workday concludes at five, but I would be happy to prioritize this first thing tomorrow.
My workday concludes at five, but I would be happy to prioritize this first thing tomorrow.
My workday concludes at five, but I would be happy to prioritize this first thing tomorrow.
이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퇴근 시간이 다섯 시인데 갑자기 네 시 반에 해야 될 일을 가져와서는 이거 오늘 안으로 끝내줘 라고 하는 직장 동료, 상사가 있잖아요. 근데 그 일은 누가 봐도 삼십 분 안에 다 못 끝낼 일이고 그럴 때 쓰기 좋은 말인데 제가 오늘 다섯 시에 퇴근하지만 내일 출근하자마자 이 일을 우선순위로 둬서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대답인 게 내가 오늘은 퇴근을 해야 되지만 내가 다음날 출근할 때 이걸 우선순위로 매김으로써 일을 빨리 처리하겠다. 이런 식으로 말해서 좋고요. 거기다가 I would be happy to 이런 식의 내가 기꺼이, 내가 우선순위로 매김을 행복하게 생각한다. 사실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어쨌건 그런 뉘앙스를 풍기기도 하고요.
무조건 저 이제 퇴근해서 못 하겠는데요? 가 아니고 내 의사를 말하고 동시에 솔루션도 함께 주기에 좋은 것 같아요.
Reattaching my email to provide further clarity. You have not heard from me because further information is not available at this time. Once I have an update, I'll be sure to loop you in. I'm currently tied up with something, but I will connect with you once I'm free. I had previously sent you an email regarding that, but please let me know if something went wrong in the transit. My workday concludes at five, but I would be happy to prioritize this first thing tomorrow.
우선 이렇게 다섯 개만 골라봤는데 어떠세요? 도움이 많이 되신 것 같으신가요? 이분 영상 댓글들 보면 원어민들도 다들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사실 회사 생활은 전 세계적으로 다 비슷비슷한 상황이 많다 보니 다들 공감하는 상황도 많고 어떻게 해야 최대한 이성적으로 그리고 프로페셔널하게 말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로라 덕분에 저도 많이 배워서 여러분께도 도움이 될까 하고 번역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유익하셨음 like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